안녕하십니까, 문과생 토인입니다. 이번에는 STM32 F411 기초 강의 Blinky BSRR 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기서 보듯이 어, 엘이디를, 내장 엘이디를 깜빡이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오디알이라고 하는 것을 안 쓰고 비에스알알이라고 하는 것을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하기에 앞서서 integer main void라고 할 때 이 void의 뜻이 뭔가를 한번 살펴보죠. 야구장입니다. 게이트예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티켓을 가지고 들어가죠. 근데 여기에 사인이 없으면 void래요. Void라고 하면 무효입니다. 그래서 무효인 사람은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COVID 십구로 문이 닫혀져 있죠. 뭐 이렇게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아예 이게 void가 되겠죠. Void, 즉 무효가 돼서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무효라는 뜻도 있겠지만 사실은 하나도 없는 이런 것이 되겠죠. 없는, 즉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린 프로그램을 짤 때 없음 이게 아니라요. 없어야 된다라고 쓰는 겁니다. Must be void. They must be void of contaminants. 오염 요인이 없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없어야 하는 겁니다. 즉 그래서 관계자 외 출입 금지, 이렇게 해서 출입이 금지되는 경우 void라는 걸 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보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전에 했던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데이터 시트와 reference 매뉴얼, 즉 참고서를 기반으로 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이러한 값들, 이러한 값들에 대해서 어, 알아냈습니다. 그렇게 했던 목적은 피에이 파이브 내장 엘이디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Clock을 포트 A로 높게 설정하고 clock을 포트 A로 설정한 후에 핀의 방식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핀의 방식은 출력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출력할 수 있다. 출력해야 한다. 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버스 노선에 자, 이제 남은 거는 뭔가요? 자동차가 달려야겠죠. 달리거나 멈추거나, 달리거나 멈추거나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오디알이라고 하는 그 데이터 레지스터를 사용했습니다. ODR. 데이터 레지스터를 사용해 가지고 핀에다 쓰게만 하면 됩니다. 이거를 할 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수치는 경험치고요. 그리고 이거는 십육 메가헤르츠에 최적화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기에 앞서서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 사 엑스엑스 점 에이치라고 하는 머릿말은, 헤더 파일은 이걸로 성-, 생성을 했습니다. 파일, new, 에스티엠 프로젝트라고 하는 요걸로 생성을 했어요. 요걸 눌러주고 그 다음에 보드를 선택을 한 다음에, 어, 나온 파일을 다 지워버리고 빈 화면에서 이렇게 썼는데, 요 문구를 가 활성화 되려면은 그렇게 생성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아닐 수도 있고요. 그, 그 과정을 안 하고 해, 하게 되면, 어, 디버깅 에러가 나오더라고요. 음, 왜 그런지는 솔직히 처음 공부하는 거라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거는 오디알 파이브 요거를 활성화시키거나 요것을 비활성화 시켜 가지고 깜빡이는 과정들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오디알은 사실 BSRR 레지스터라고 하는 걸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요거를 빼먹었었는데요. 요 연산을 왜 했냐면은 사실 보시면은 일, 이, 삼, 사까지 다 영이었죠. 그러면 영영영영이니까 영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영이고 여기가 일이 됩니다. 여기를 활성화시키면 그러면 십육 진수 값으로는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영영일영, 영영영영이 이, 영이 되죠. 요게 활성화시킨 겁니다. 근데 비활성화시킨다는 거는 영영으로 바꿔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영영영, 영영영영 이렇게 된, 된다는 겁니다. 근데 어, 저희가 여기에 이렇게 써준 이유는 뭐냐면은요, 요 값을 일단은 반대 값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not입니다. 영이 아닌 거는 일이고 영이 아닌 건 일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위에 값들이 싹 다 바뀝니다. 그리고 원래 값하고 같이 합쳐져 가지고, 어, and 연산을 해줍니다. and 연산을 해주면 일, 영은 영이고 일, 영은 영이고 이렇게 가고 다 그렇게 됩니다. 다 일, 영은 영이어서 전부 쫙 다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원래 우리가 바꿔준 영이 다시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우리가 원했던 일이 영이 되는 과정을 주기 위해서 and 연산을 해준 겁니다. 근데 다른 데 것들을 하나도 안 건드리고 다른 데 것들을 수정됨이 없이 이렇게 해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연산을 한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ampersand equal 그 다음에 요 tilde라고 하나요? 요 세 개의 기호를 써서 표현했습니다. 자, 오늘 할 거는 비에스알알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피아이오 port, bit, set, reset, register. 쉽게 얘기하면 set, reset입니다.
Set은 우리가 한 거고요. 리셋은 제조사가 한 겁니다. Set은 설정한 거고요. 리셋은 복귀시킨 겁니다. 제조사 값으로 복귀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설정하고 복귀시키고 설정하고 복귀시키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한 겁니다. 근데 이런 것을 왜 하느냐? 자, 이거 인도에 있는 하나의 홀입니다. 등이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 여덟 개가 있는데 이와 같은 스위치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해가지고 삼 번하고 오 번에 뭐, 뭐 등을 켠다라고 하면 잘 알면 삼 번하고 오 번을 이렇게 켜겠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와가지고 이거 켜보고 어, 아니네, 이거 켜보고 아니네, 이거 켜보고 아니네. 네, 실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꺼번에 여러 가지 것들을 건드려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한꺼번에 몰아놓지 않고 일 번 스위치를 일 번 등 옆에, 이 번 스위치를 이 번 등 옆에, 삼 번 스위치를 삼 번 등 옆에, 사 번 스위치를 사 번 등 옆에, 오 번 스위치를 오 번 등 옆에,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 옆에서 이렇게 해서 실수하는 일도 없고 그냥 간단하게 처리가 될 수 있겠죠. 물론 코드 길이는 길어질 겁니다. 그렇지만 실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예, 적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아닐까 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등을 잘못 켜게 되면 다른 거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이 논리 연산을 하면서 다른 데 것을 건드려 가지고 실수할 가능성을 줄여주자, 이런 뜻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각 핀별로 해서 편하게 쓰자, 이런 의미로 비에스알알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BSRR 레지스터를 살펴보겠습니다. Set, Reset 레지스터입니다. 설정 복귀, 설정 복귀 하는 그런 레지스터입니다. 전체 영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서른두 개 혹은 삼십일 번부터 영 번까지 서른두 개의 비트가 사용됩니다. 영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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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붙어있죠. 요것들은 세팅입니다. 그래서 설정입니다. 요거는 영 번 핀 세팅, 일 번 핀 세팅, 이 번 핀 세팅. 요거는 복, 영 번 값 복귀, 일 번 값 복귀, 이 번 값 복귀, 삼 번 값 복귀, 사 번 값 복귀, 복귀하는 겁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거는 오 번 값을 설정하고 오 번 값을 복귀시키고 설정시키고 복귀시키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 밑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자, 삼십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삼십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리셋입니다. 즉 복귀시키는 그런 값입니다. 십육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는 복귀시키는 값입니다. 이런 비트들은 write only, 즉 쓰기만 가능합니다. Word, half word, 바이트, 삼십이 비트, 십육 비트, 팔 비트, 요렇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여기에 초기 값이 영영영영영영영영으로 되어 있으니까 요 위에 값도 다 영입니다.
그러면 영이었을 때는 원래 영인데 거기다 영 쓰면 별다른 액션이 없겠죠. 그러니까 별도의 조치가, 조치사항이나 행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네, 이를 쓰면 corresponding 오디알엑스의 비트가 바뀐다. 즉 비알 파이브면 오디알 파이브가 바뀌게 됩니다. 여기에 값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복귀시킨다. 복귀값이잖아요. 복귀값에 일이라고 하는 건 복귀시킨다라는 뜻이잖아요. 복귀시킨다라고 하면 그쪽에 reset value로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reset value는 영입니다. 즉 여기서 복귀값이 일이라는 얘기는 오디알 파이브가 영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밑에 것도 십오에서 영까지, 십오에서 영까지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쓰기 전용입니다. 그리고 word, half word, 바이트 모드로 되어 있고요. 삼십이 비트, 십육 비트, 팔 비트입니다. 그리고 영이었을 때는 어차피 영이기 때문에 요 뒤에 네 개가 영이죠. 그러면 여기가 다 영입니다. 그래서 다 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치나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일이면 corresponding 오디알엑스 비트가 오디, 오디알엑스의 값을 설정하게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비에스 파이브를 일로 바꿔주면 오디알 파이브도 일로 바뀌게 된다는 뜻입니다. 즉 껐다 켰다 둘 다 일이긴 한데 요거는 재설정값 복귀값을 쓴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디알 파이브가 영이 되고 요거는 설정하는 값이기 때문에 오디알 파이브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 high, 킨다 그런 게 되는 거고 여기는 오디알 파이브가 영이기 때문에 low, 끈다 영이 됩니다. 자, 한번 다시 살펴보죠. 여기에 값을 일로 주게 되면 오디알 파이브 여기가 일이 됩니다. 여기를 일로 주게 되면 오디알 파이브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킨다, 끈다. 자, 그러면 자, 프로그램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릿말을 설정해 줘야겠죠. 헤더 파일을 설정합니다. 에스티엠 삼십이의 F four 계열의 그런 보드에 해당하는 헤더 파일을 먼저 여기에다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clock의 접근을 활성화 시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는 접근 제한자가 걸렸죠. 그래서 입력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접근 금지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접근 금지 없이 관계자들끼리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이 되고 다음에 while 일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문 구성이 됐죠. 자, 제일 처음에 포트에 대한 clock. Clock이라고 하는 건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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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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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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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위아래로 계속 파형이 움직이는 걸 clock이라고 하죠. 그 clock 접근성을 활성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접근성을 활성화해 주기 위해서 내장 엘이디는 A, 에이에이치비 버스를 쓰죠. 그래서 clock 접근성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에이에이치비 일 번을 enable 시켜줘야 됩니다. 사용하겠다라고 해줘야 됩니다. 여기 clock을 활성화 해줬죠. C가 clock이잖아요. Clock을 활성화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할 거냐 라고 했을 때는 출력을 할 거다 라고 하면, 그러면 출력을 할 거다 라고 표시해 줘야겠죠. 그래서 방식이 뭐냐 라고 하는 걸 갖다가 출력이다 라고 하는 거를 해줘야겠죠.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인프라가 깔렸어요. 자, 지난번에는 우리가 오디알이라고 하는 걸 썼었어요. 지피아이오 구조체로 오디알에 접근해 가지고 지피아이오에이가 오디알에 접근해서 그걸 갖다가 피에이 파이브를 high 시켜줬습니다. 피에이 파이브가 일, 일로 해줬다는 얘기죠. 이번에는 우리가 비에스알알로 가서 그것을 높은 값으로 설정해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엔 뭐 해, 뭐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 켜지죠. 켜졌을 때 우리가 약 delay를 주고요. 그 다음에 끕니다. 끄는데 그 끄는 게 우리가 옆에 그림에서 보듯이 스물두 번째입니다. 스물두 번째 거라고 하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물이죠. 사, 오, 이십, 스물하나, 스물둘. 영 번부터 시작하니까 여기가 스물하나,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오디알 파이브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복귀시켜라. 일 번, 일을 주는 거죠. 여기 일 이렇게 주는 거죠. 복귀시켜라 라고 하는 거죠. 복귀시킨 다음에는 뭐 해야 돼요? 다시 일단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시간 지연, delay를 시켜줘야 됩니다. 시간 지연을 안 시켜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시간 지연이 있으니까 좀 켜져 있다가 여기는 쿡 지나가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일로 와서 다시 켜져 있습니다. 그럼 마치 켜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시간 지연을 둡니다. 우리가 여기 썼던 이 delay 함수는 전에 했던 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지연 함수가 메인 함수보다 밑에 있죠. 그런, 그러면 이렇게 읽을 건데 여기서 다 돌 건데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함수를 카피해서 붙여주고 이렇게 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이제 동작하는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보드에 내려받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는 것처럼 깜빡깜빡 거리기 시작하죠. 자, 요걸 갖다가 십으로 해서 한번 다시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깜빡이는 것이 좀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흔들흔들 거리는 건요, 제 피씨가 좀 나빠서입니다. 그건 그 점 양해 바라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